5월 21일 금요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549장 내 주여 뜻대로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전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30장 2절 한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민수기 30장 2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시며 읽겠습니다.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민수기 30장은 서원과 서약에 관한 율법의 규례 말씀입니다. 서원은 하나님 앞에서 적극적으로 무엇을 하겠다라는 맹세요 약속입니다. 서약은 소극적으로 어떠한 행동을 하지 않겠다라는 또 다른 약속입니다. 서원과 서약은 둘 다 하나님께 어떠한 조건을 내어 걸고 하나님께 무언가 이루어 주십시오 라는 요청을 할 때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여자의 서원에 대하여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서원과 서약은 다른 사람의 강요에 의하여서 맹세와 약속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가 자발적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약속합니다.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맹세합니다. 그렇기에 이 서원과 서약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께 맹세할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의 감정과 자기의 느낌과 또 경솔함에 따라서 행할 수 있는 부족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율법의 규례에서는 하나님 앞에 행한 서원에 대하여서 예외적인 경우를 빼고 하나님 앞에 맹세한 것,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부장적인 사회에서 여성들이나 자녀들의 경우에는 서원을 하고 지키는 데 있어서 많은 장애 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은 서원을 지키는데 예외적인 경우에 대하여서 일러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 예외적인 면도 있지만 서원을 행할 때는 신중하게, 서원을 행할 때는 깊이 생각하고 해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오늘 민수기 30장에 나오는 서원을 대략적으로 이렇게 정리해 보면 미혼 여성에 대한 서원이 나옵니다. 아비가 이 허락을 해줘야 되고요. 기혼 여성에 대한 서원이 나오는데 남편이 허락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결혼 후 혼자 된 여성의 서원 규례에 대하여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외 조항을 말해주고 단 반드시 지켜야 한다. 이것이 바로 오늘 민수기 30장의 전체적인 큰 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율법의 규례는 오늘날 현대 사회의 관점에서 보면 여성에 대한 제약과 차별적인 모습같이 보여집니다. 그러나 고대 이스라엘은 남성 중심 부계 사회였기 때문에 여성들은 경제적으로 남성에게 족속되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여성의 자발적인 서원이나 자발적인 서약을 이행하기 위해서는 재력, 경제력이 필요합니다. 가정의 경제 주도권을 아버지나 남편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아버지 그리고 남편이 허용을 하지 아니하면 결국 경제력이 없는 여성은 맹세나 약속을 하긴 하지만 이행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서원이나 서약을 이행하지 못한 그 책임과 벌은 고스란히 여성에게로 돌아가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것을 미리 예방하기 위해 당시 사회와 경제적인 약자로서 있었던 여성들을 존중하고 여성들을 보호하기 위하여서 아버지나 남편의 동의를 얻어야만 그 효력이 발생할 수 있도록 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이 율법의 규례는 여성을 무시한다거나 차별하기 위하여서 허락해 주신 율법의 규례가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약자인 여성을 존중하고 보호하기 위하여서 여성의 서원과 서약에 대하여 남성들도 아버지, 남편들이 반드시 책임져야 한다. 여성에게 고스란히 문제를 떠넘겨서는 안 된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크신 배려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딸이나 아내가 하나님께 서원을 했을 때에 아버지나 남편에 의하여서 함부로 제약한다거나 무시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입다, 요단 동편에 있는 길르앗 암몬 족속의 공격으로 위험의 나라가 처해 있게 됩니다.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찾아가서 자신들의 장군이 되어 주십시오 초청을 합니다. 기대 이상으로 입다가 너무 전쟁을 잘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암몬 자손들을 다 사람들을 쳐부수고 이스라엘을 암몬에서 구원해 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입다는 너무나도 큰 아픔을 갖게 됩니다. 그것은 입다가 암몬 족속과 싸우러 나갈 때에 아무래도 믿음이 좀 부족해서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서원을 합니다. 만약에 이번 전쟁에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신다면 전쟁 후에 집으로 돌아갈 때에 가장 먼저 나오는 사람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서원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전쟁에서 승리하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에 입다 자신을 가장 먼저 맞이하여 나온 사람은 바로 자신의 외동딸이었습니다. 입다는 하나님께 약속한 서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2달 뒤에 딸을 하나님께 번제로 바쳐야 했던 것입니다. 무언가 특별하고 무언가 센 걸로 현상금을 걸어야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다 라는 생각이 우리에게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경멸하고 미워하는 것이 인신제사입니다. 사람을 산채로 바치는 것입니다. 암몬 족속이 섬기고 있었던 그 땅의 신은 그모스라는 신인데 이 신의 특징이 하나가 있습니다. 인신제사를 너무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어린 자녀, 그것도 장자를 번제로 바칠 때에 이 그모스가 기쁘게 받아준다라는 그런 이방 풍습이 있습니다. 아마도 입다도 이러한 이방 풍습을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다가 갖다 붙여서 그렇게 하나님도 행하셔야, 그렇게 하게 해드려야 이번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 그리고 믿음이 없어지고 불안이 올 때에, 걱정이 오고 염려가 올 때에 입다가 해야 했던 것은 뭐 센 것, 뭐 큰 것, 뭐 많은 현상금 하나님과 거래하듯이 그렇게 서원을 하기보다 오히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정직히 나아갔었어야 되는데, 그리고 하나님을 철저히 붙들었어야 되는데, 입다는 너무나도 소홀하게, 너무나도 경솔하게 하나님 앞에 맹세를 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미래의 일을 생각하면 많은 경우 거의 대부분 염려와 근심과 걱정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미래의 일을 생각할 때 염려와 근심과 걱정을 하게 되면 그 염려와 근심, 걱정이 계속 새끼를 치게 됩니다. 조그만한 걸로 염려와 근심, 걱정이 시작했는데 시간이 조금 지나다 보면 누를 것 같아서 확 퍼져 나의 마음에 지옥의 사자가 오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있는 불신앙, 거기에 휘발유가 끼얹지는 것 같이, 그래서 나 자신이 굉장히 비참하게 되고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쓸모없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비참한 생각, 비참한 생각에 계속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최악의 상황을 연상케 되는데 이때에 그때 드는 마음이, 이때에 갖게 되는 마음이 하나님과 거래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대학을 졸업쯤에 신학대학원을 준비를 해야 되겠다, 신학대학원을 가야 되겠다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가 2000년이 시작이 되기 전에 98년도, 99년도 그 언저리였었습니다. 근데 그때에 우리 한국의, 대한민국의 많은 교회 젊은 형제 자매들이 선교 한국이나 그리고 여러 선교단체, IVP, 조이 이런 선교단체에 많이 들어가서 각 동아리, 대학 동아리마다 공부를 하고 CCC에서 사역을 배우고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 이번에 신학대학원 준비하는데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나 해야 되겠다. 하나님, 이번에 신학대학원 저 붙여주시면 저 북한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정직히 얘기해서 하나님과 거래하고 싶었던 마음이 제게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북한 선교한다, 그 말을 하면 저의 주변에 있는 다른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와, 멋있는 선택을 했군, 그러한 우월감을 받고 싶었던 마음이 제게 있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덜컥 합격을 한 것입니다. 신학대학원에. 이게 마음에 짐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고야, 북한 선교 해야 되는데 어쩌나 어쩌나.
그래서 신학대학원 들어갔는데 북한 선교에 관련된 동아리도 있고 거기 또 들어가서 또 같이 공부도 하고 배우기도 했습니다. 5월 달쯤에 전도사로 사역을 시작하게 돼서 안산에 있는 작은 교회로 나가게 됐습니다. 근데 거기에 마침 신학대학원 3학년으로 재학 중이고 계신 전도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북한 선교 감당하고 있는, 북한 선교를 준비하고 있는 그러한 전도사님이었습니다. 그분을 보면 옳다꾼이로구나, 잘 만났다, 그분을 통해서 많이 배워야 되겠다. 그러나 저의 마음에는 북한 선교, 가야 되나? 북한 선교 부담이 되는데, 그런 두 마음, 가야 되는데 가면 부담되는데 두 마음이 저에게 있었습니다. 그래놓고 그 전도사님과 같이 사역을 하며 같이 교회 생활을 하면서 제가 철저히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의지로, 저의 감정대로, 저의 뜻대로 사람들에게 우월함을 보여주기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불신앙의 마음으로 함부로 선교에 대해서, 그 귀한 주님의 일, 그 선교에 대하여서 함부로 생각하고 경솔하게 했던, 서원했던 제 자신을 철저히 회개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분을 보니까 그분은 아무데나 누우면 잠을 잘 수 있는 분, 아무데나 생활이 가능한 분, 어디서든지 문제없이 하는 분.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아침마다 일어나서 머리를 빗어야 되고 머리를 깨끗하게 무엇을 발라야 되고, 저는 깔끔을 떨어야만 그래야만 하루가 시작되는 사람인데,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북한 선교를 할 수 있겠습니까? 털털해야 되고, 아니 더 털털해야 되고, 모든 것이 다 둥글둥글둥글 해야 되는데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북한 선교를 할 수 있습니까? 그 모습이 제게 보여졌던 것입니다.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거래하느라고, 사람들에게 우월함을 받고 싶어서 잘난 척하고 싶어서 제가 그랬습니다. 회개했던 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서원은 참 귀한 하나님 앞에 드리는 봉헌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우리 자신의 연보입니다. 내가 힘에 겹도록 이걸 해드릴 테니까 내 속에 있는 욕망, 내 속에 있는 그 무엇, 그거 해주신다면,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믿음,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 하나님께 드리는 사랑이라는 보기 좋은 포장지에다가 싸서 하나님 받으십시오. 그리고 나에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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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것 해주십시오. 그런 하나님 보시기에 불신앙의 마음, 흉측한 마음이 제 안에, 우리 안에도 도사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미래의 앞일에 있어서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될 때에 하나님과 자꾸 거래를 하고 싶어 합니다. 이거 해주시면, 우리 아이 이번에 대학 들어가게 해주시면, 우리 아이 이번에 이거 되게 해주시면 내가 무엇을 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불신앙에, 우리 안에 하나님 믿지 않는 마음, 우리 안에 하나님 신뢰하지 않는 마음, 그거 안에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허락하신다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 허락하실 텐데, 내 안에 있는 불신앙이 넘어지는 돌이 되지 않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 아름다운 서원, 이 아름답고 이 귀한 주님께 드리는 번제물이 우리의 마음, 내 중심의 정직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우리 앞날에 대해서 너무 많은 추측을 해서는 아니 됩니다. 게을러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계획을 짜야 되는 것이지, 너무 앞에 일까지, 너무 plan A, plan B, plan C, plan D, plan Z까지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작은 일에 충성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작은 일이란 무슨 일입니까? 현재 나에게, 현재 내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미래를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능히 승리하게 해 주시는 분이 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가장 곤궁하고 곤궁할 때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야곱이 곤궁할 때 하나님 앞에 서원합니다. 응답받습니다. 한나가 가슴을 치며 쓰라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서원합니다. 응답받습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 하나님과의 거래 개념으로 서원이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서원이 아닌, 우리의 간절한 마음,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가난한 마음 가지고 우리의 모든 소원을 아뢰어 하나님께 응답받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이 시간에 말씀을 붙잡고 함께 스크린에 올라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귀한 주님의 말씀, 율법의 말씀, 생명의 말씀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겉으로 보여지는, 겉으로 느껴지는 것에 거기에 감동받고 거기에 깨닫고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속 깊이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의중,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낼 수 있는 주여 우리에게 은총을 이 아침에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 정직히 나 자신을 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거래하듯이, 하나님 앞에 땡깡 부리듯이 나아가지 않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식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쇼업하기 위하여서 서원하고 그 아름다운 주님께 드리는 봉헌에, 그 아름다운 주님께 드리는 연보에 인간의 불신앙에 서원을 갖다 붙여서 행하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미래에 대한 불안과 염려 속에 우리는 살아갑니다. 거기에 너무 빠지지 않고 거기에 깊이 빠져들어가 하나님과 거래하면서 나 자신도 속고 하나님도 속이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에게 주신 이 하루, 나에게 주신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내가 해낼 수 있는 이 일부터 하나님께 기도하며 영광 돌리며 감사하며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오늘 믿음으로 살아가며 오늘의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서원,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서원, 하나님께 드려져서 영광이 되고 또 우리는 응답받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하나님의 성도들로서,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귀하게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충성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회적 환경적으로 약자들을 보호해주기 위하여 제정하신 율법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깊이 들어있는 하나님의 그 의중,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의 배려와 사랑에 우리의 죄된 본성을 희석시키기도 하고 갖다 붙여서 헛된 맹세, 헛된 약속을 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우쭐대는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뭐 큰 거 좀 보여주고 한방 뭐 좀 보여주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도 우리에게 있습니다. 다 헛것이요, 하나님 앞에 다 불경한 것임을 알게 됩니다. 주님, 우리는 미래일, 앞날의 일을 생각할 때 염려와 근심이 밀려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자꾸 하나님과 거래하고 싶고 자꾸 하나님 앞에 뭐 큰 것 가지고 나아가 서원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럴 때에 정직히 나의 염려와 근심 걱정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하나님 앞에 이끌어달라고, 하나님께 붙어있는 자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불쌍히 여겨주시어 불안하고 근심된 일에 나의 영혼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 나의 영혼을 붙잡아 맬 수 있는 영혼의 지혜와 영혼의 깨달음이 우리 가운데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작은 일, 우리 일상의 일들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해낼 수 있도록, 감당할 수 있도록 충성의 삶, 우리가 있는 이곳에서 충성하는 충성의 삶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